네, 안녕하세요. 꿈짜는뜨개방입니다. 예, 음, 여름 챙모자, 모자 한번 떠볼게요. 제, 제가 뜬 거는 도안, 제가 가지고 있는 도안에서 조금 변형하면 모자는 다 비슷비슷한 상황으로 나가기 때문에, 예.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실은 바늘 이야기의 루피, 루피, 좀 찢어졌네요. 예, 루피고, 어, 종이 실이, 페이퍼 종이 실이에요. 그래서 백 퍼센트 사십구 그램. 이거 되게 가벼워요. 그래서 바늘은 육 호, 바늘은 육 호 사용하고, 지금 처음 보면은 실이 이렇게 여기서 끊고 안에서 솔솔 빼면 되긴 한데 조금 꼬이는 부분은 있으니까, 예, 그건 뜨시면서 조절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안에서 실 이렇게 풀으시면 되고요. 원으로 뜨면서 늘려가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헷갈리지 않게 그냥 이렇게 여섯 군데에서 늘린 데서 늘리는 방식으로 제가 뜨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실 원형 뜨는 거 기본으로, 예, 원형 뜨기 그걸 동그랗게 잡으시고요. 바늘 육 호로 사용해서 예, 똑같이 끌어내고 사슬 하나 뜨시고 짧은뜨기 여섯 개. 예, 실 느낌이 되게 뭐랄까 이렇게 음, 재밌어요. <laughs> 보시락보시락. 그래서 이렇게 짧은뜨기 여섯 개 하고 두 번째 단에 다 두 코씩 떠서 열두 코 만들고, 그 다음에 또 여섯 코씩 플러스해서 원형으로 늘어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여섯 코 뜨고, 실이 약, 그렇게 가, 종이라 그래서 약하거나 이러진 않는데, 이 실이, 음, 이 그냥은 잘 안 찢어지는데요. 여기를 이렇게 갈라지면은 좀 끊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됐어요. 그러면 동그랗게 당겨서 이번에는 이제 한 구멍에 두 개씩 두 배로 늘리고 끼고, 하나, 둘. 한 구멍에 두 개씩. 어, 자꾸 따라가네. 실을 따라가서. 여기가 지금 처음 끝이 잘 구별이 안 되시잖아요. 이렇게 표시를 하고서 뜨시는 게 도움이 되죠. 그래서 첫 번째 코를 여기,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시면, 그리고 어느 정도 그 결이 보이기 전까지는 요걸 표시하시면서 뜨시는 게 좋아요. 순간 지나가면 어디가 있는지 잘 찾기 힘드시니까요. 이렇게 안 갈리게. 하나, 아이고. 이렇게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래서 한 바퀴 열두 코 확인하시고, 그 다음에 하나 그냥, 그 다음에 두 개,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해서 쭉 늘리시면서 원을 떠가시면 돼요. 제가 모자를 꽤 좋아하기는 하는데 잘 안 써버릇해서 그런지 잘 안 어울리는 느낌이라 잘 안 써서 여름에 햇빛 가리개 용으로 가볍고, 예, 책 넣을 게 뜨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떠보기로, 떠보는 중입니다요. 예. 이거 빼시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을 때 이게 열두 코인지 확인을 하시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 맞았죠? 그럼 요번에 첫 번째 여기다가 코를 뜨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코 확인 다시 핀 꼽으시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하나는 그냥 하나, 두 번째 코에 두 개, 이렇게 두 개, 다시 여기다가 하나, 그 다음에 두 번째에 두 개, 그 다음에 또 하나, 하나, 두 개. 그래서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해서 열여덟 코가 되면 맞아요. 두, 세 번, 세 번째 바퀴죠. 그래서 하나, 둘, 다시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렇게 뜨시면서 어디까지 뜨시냐면요. 이 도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느 방식으로 늘어나야 되는지. 이렇게 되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가 골로 여섯 코 잡고 두 번씩 해서 열두, 열여섯 코, 열두 코, 그 다음에 하나, 그 다음에 늘리기, 하나 늘리기. 그 다음 단은 하나 하나 짧은뜨기가 하나씩 늘어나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쭉 늘어나요. 그래서 여기 요 원이 늘어나는 위치가, 어, 지름으로 봤을 때 제 자, 다, 본인 머리 사이즈 되면 돼요. 그러니까 내 머리 둘레가 오십오다. 그럼 오십오 나누기 삼 점 일사 원이니까 그렇게 했을 때 지름, 모자의 지름을 딱 재서 거기까지 늘리신 다음에는 그냥 평단으로 모자 높이, 깊이를 쭉 뜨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치우고 조금 해놓은 거를 보여드리면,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서 여기 한 바퀴 여섯 개, 열두 개, 열여덟 개, 그 다음에 여섯 개씩 플러스 하면서 쭉 둘러가서 제가 여기 둘레를 한 오십육, 칠 나오게끔 지름이 여기까지 늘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둘러보면, 예, 열일곱, 열여덟 사이까지 이렇게 오시면, 예, 둘레가, 머리 둘레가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이 정도 되면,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쭉 한 칠, 팔 센티미터 깊이를 뜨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챙으로 늘리기를 해주시면 돼요. 이게 오십칠, 오십육 나와요. 이렇게. 그래서 제 머리가 오십삼, 오십오, 오십사 나오니까 그래서 쭉 뜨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어, 안 늘리고 쭉 뜨면 밑으로 내려가요. 그런데 요렇게 표시 나는 게 싫으시면은 이게 위치를 조금씩 밑에 하고 바꿔서 뜨셔도 돼요. 근데 저는 뭐 굳이 그렇게 어렵게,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. 코를 잘 늘리기도 그렇고. 그래서 표시 나는 데를 찾아서 뜨면 뜨기가 편해서, 네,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짧은 뜨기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하나 해서 쭉 천천히 뜨시다 보면 어느 순간 떠 있을 거예요. 지금 이게 실이 종이실이라 조금 뜨기가 불편하셔서 속도가 잘 안 나실 거예요. 잘 빠지지도 않고.
예. 그리고 이게 그냥 잡아당길 때는 약하지 않은데 요 바늘 끝이 코가 얘를 갈르면은 얇아지면 끊어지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바늘 끝을 잘 하셔야 돼요. 힘주고 당기다가 잘못하면 갈리면 끊어질 수 있으니까 안 하게 조, 조심하시면서 뜨시면, 예. 그래서 쭉 뜨고, 예. 다 뜬 다음에 제가 챙 늘릴 때 다시 보겠습니다. 일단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서 늘리는 개수가 얘가 지금 열두 개, 열세 개까지 늘어났을 거예요, 저는. 근데 챙에서는 다시 이 이후부터 코수가 늘어나면 돼요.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편편하게 펴질 것 같으면 그만큼만 여섯 군데만 늘어나면 되고요. 이게 조금 더 이렇게 꿀렁꿀렁하게, 예, 저기 넓은 챙 쓸 수 있게 하실 것 같으면 한 두세 군데 더해서 여덟 군데나 아홉 군데 뭐 이렇게 더해서 더 많이 늘리시면 걔가 좀 출렁출렁하게 넓은 챙으로 모자를 뜨실 수 있죠. 그것도 멋있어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뜨시 뜨고 챙 할 때 다시 연결하겠습니다. 이렇게 떴어요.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뜨고, 예, 여기 높이가 어, 제가 한 팔 센티미터 나와요. 그래서 요만큼 다 뜬 다음에 이제 늘리기. 여기서 챙을 다시 떠야 되니까, 예, 이렇게 하면 여기 늘린 위치에서부터 밑에서부터 평으로 뜬 부분을, 예, 그러니까 팔 센티미터 나왔거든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시 늘려주셔야죠. 그래서 저는 그냥 편편하게 늘리다가 조금 더 어, 이렇게 좀 뭐랄까 꾸불꾸불 좀 넓게 할 거라 여기를, 예, 좀 더 늘리게 해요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코수가, 예, 제가 팔십사 코가 나와서 이거를 한 여덟 군데를 늘려주려니까는, 음, 열 개 한 번, 열한 개 한 번, 이렇게 해서 여덟 등분으로 코를 늘려주게요. 이게 여섯 등분만 원래대로 늘리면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판판하게 퍼지거든요. 근데 여기서 한 두 군데를 더 늘려주면 좀 이렇게 더 레이스가 넓게 생기니까, 그래서 여기를 열 코 한번 하고 늘리고 열한 코 한번 하고 늘리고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열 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고 여기서 늘려주고요. 그 다음에 일단 열한 번 하고 늘려주고, 그래서, 그래서 여덟 군데를 늘려주시면 좀 더 넓게, 이제 좀 좁게 하실 것 같으면 늘리는 그 등분을 작게 하시면 돼요. 많이 안 퍼지게 하시고 싶으면. 그래서 지금 여기 늘린 부분에 일단 표시를 한번 하면 이렇게 여기를 해주시면 좀 편하죠. 그리고 여기서 또 열 코, 열한 코 쉬고 늘리고 핀 다시 옮겨서 표시 또 해주고 그러면 뜨실 때 좀 편하실 거예요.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처럼 이런 요렇게 결 생기는 게 싫으시면 위치를 좀 이렇게 옆, 옆으로 옮기셔가지고 늘려주시면, 예, 자연스럽게 퍼지는 게, 또 챙은, 예, 그렇게도 한번 해봐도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하나 해서 한 번 더 늘려주고, 제가 이거 팔십사 코를 육으로 했더니 십 점 오가 나와서 한 번은 열 번, 한 번은 열한 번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늘려주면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챙을 다 어느 정도 뜨, 뜬 다음에 다시 또 상황을 보여드릴게요. 뜨는 방법은 어렵지 않으시니까 그냥 짧은뜨기, 모자는 그냥 짧은뜨기로만 뜨시니까 이렇게 하시면 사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같이 뜨시고 안 그러면 좀 조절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예. 네. 예, 뿅 가겠습니다. 뿅 왔어요. 다 떴어요. 이렇게 챙 여덟 군데 늘려서 다 떴고요. 요번에 마지막에 한번 돌릴 때는 그냥 이런 느낌이 좋으시면 그냥 짧은뜨기 하고 끝날 때 빼뜨기로 그냥 아무 데서나 끝내면 되는데, 요 부분을 끝을 좀 처리를 하실 거면 <clears throat> 한 바, 한 단을, 마지막 한 단을 빼뜨기를 해주시면 좋아요. 빼뜨기. 그래서 조금 더 끝이 이렇게 요비 들어가서 이렇게 돌리시면 좀 편해요. 그래서 한 바퀴를 이렇게 해서 빼주고, 넣고 같이 잡고 빼주고, 그래서 요 위에 체인 모양이 한 줄이 끝에 테두리가 좀 톡 도톰하게 되게끔 이렇게 한 번을 빼뜨기로 떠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빼뜨기 뜰 때는 요걸 잡아당기시고 이렇게 해서 몸판하고 이 사슬이 나란히 된 상태에서 같이 빼주시면 편해요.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같이 해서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모양이 나오게끔 해서 이렇게 돌려서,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잡으시고 잡고 얘를 같이 한번 뺀 다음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여기서 이렇게 빼주면 편하죠. 이런 식으로 빼시면 조금 쉽게 빠져요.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쭉 돌리면서 뜨시면 예, 모자가 마무리됩니다. 그래서 얘는 솜씨마다 다 사이즈가 다르니까요. 떠보시면서 그 머리 지름과 사이즈 맞추셔서 뜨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 뜨면, 예, 그래서 화면에 제가 사진을 올려놔 드렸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해서 여름에 놀러 가실 때 시원하게 가볍게, 이거는 특별히 또 이렇게 돌돌돌 막 구부려도 이렇게 해서 가방에 넣었다가 쫙 키면 다시 잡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돌돌돌 집었다 해서 되게 가볍고 종이실이라 예, 시원하죠. 이렇게 뜨시면 여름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것 때문에 다음에는 제가 그 비치웨어 바닷가나 계곡에 갔을 때 위에 걸칠 수 있는 그 옷을 하나 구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다음에 또 한번 만들면서 만나기로 하고, 오늘은 요거는 이렇게 빼뜨기 하시는 걸로 마무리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아 참 제가 챙을 요번에 챙은 여덟 군데를 늘렸죠. 여덟 군데 늘려서 편판한 게 아니라 약간 쓰시면 얘가 이렇게 출렁출렁 예, 이렇게 구부려져요. 그런 식으로. 그리고 어, 위치도 한 원에서 여덟 군데만 늘리는 대신에 약간 위치를 옮겨서 머리에 여기 늘어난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안 나게 예, 이런 식으로 그냥 늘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실은 딱 두 타래로 마무리하는 걸로. 이 챙을 더 넓게 하시고 싶으면 실이 하나가 더 필요하실 것 같아요. 저는 두 개로 그냥 이 정도 폭 되게끔 예, 챙이 쓰시면 음, 한 몇 센치 나오냐면 얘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챙을 네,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마무리 끝에. 네. <clears throat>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